미래 먹거리를 위한 준비와 이런 첨단 분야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지원에도 많은 예산이 편성되었습니다. 다문화 한부모 가족뿐만 아니라 고립은둔 가족돌봄 청년들에 대한 지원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국민들께서 그 혜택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경제학부 박명호 교수입니다. 2024년 정부 예산안은 전년 대비 2.8% 증가한 656.9조 원으로 증가율 측면에서 보면 역대 가장 낮은 지출 증가율 중 하나인데요. 가급적 나라 빚을 늘리지 않기 위해 지출 구조조정을 통해 확보된 재원을 꼭 필요한 곳에 지출하려는 정부의 의지가 반영된 것 같습니다. 특히 유사 중복되거나 집행이 부진했던 사업들을 정비하는 대신 약자 복지, 미래 준비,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국가의 본질적인 기능 수행과 관련된 20대 핵심 과제에 집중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생계급여액을 역대 최대폭인 13.2% 인상한 것인데요. 갈수록 소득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기초생보의 보장성 강화는 바람직한 조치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최중증 발달 장애인을 위한 단계별 1대1 돌봄 체계 구축과 노인 일자리 확대 등 취약계층을 더욱 두텁게 지원하는 내용도 돋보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소아응급 필수 분야의 의료 공백을 해소하기 위해 인프라 투자를 확대하고 다문화 한부모 가족뿐만 아니라 고립은둔 가족돌봄 청년들에 대한 지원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한편 국민을 위한 다양한 정책이 있어도 어떤 정책이 있는지 잘 알지 못해서 신청을 못하는 복지 사각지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번 예산안이 국회에서 통과되고 실제로 시행된다면 이렇게 확대된 복지 제도들이 국민들께 잘 홍보돼서 국민들께서 그 혜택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눈여겨본 것은 미래 먹거리를 위한 준비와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 대한 예산이었는데요. 인공지능, 첨단바이오, 양자 등 차세대 혁신 기술에 대한 R&D 투자를 강화해 첨단 주력 산업의 성장을 견인하고 바이오, 우주, 반도체, 2차 전지 등 첨단 분야를 중심으로 글로벌 산업 생태계의 주도를 위한 대규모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이런 첨단 분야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지원에도 많은 예산이 편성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고부가가치 산업의 육성을 통해 국민 개개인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좋은 일자리들이 많이 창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K-드라마, 영화, K-팝 등 K-컨텐츠에 대한 해외의 관심도가 매우 높은데요. K-컨텐츠 수출을 확대하기 위해 정책금융을 2023년 대비 2배 이상 확대했더라고요.
투자가 확대된 만큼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문화강국으로 자리매김을 공고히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정부 지출은 유한하고 국민의 세금으로 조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효율적으로 새는 지출을 막고 현재의 경제적, 사회적 환경을 반영해 설정된 우선순위에 맞춰 적재적소에 예산을 투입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번에 재정 정상화를 고려해서 예산이 편성된 만큼 예산이 효율적으로 사용되어 정부가 의도한 정책 목표를 잘 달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